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들이 함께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다 같이 해봐요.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영어의 방에 봄바람 봄이가 또 왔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영포생들을 살리기 위해서 저 봄바람 봄이가 오늘도 나아갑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저와 함께 해주는 사랑스러운 저희 학생들, 영포생 대표 여러분들 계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ello everyone. How are you doing today? 오늘 어떠셨어요? Not bad. Good. Very good. 아, 좋습니다.
Okay.
자, 무엇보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얼마만큼 복습해왔는지 이 시간에 점검을 해봐야겠죠. 아까 제가 숙제 점검을 해보니까 너무나 예쁜 글씨들로 다들 해오셨더라고요. 티비를 시청하고 계신 분들도 숙제 잘 하셨죠? 네. 어, 네. 큰 대답 소리가 들렸어요. 자, 대한민국에 계신 모든 영포생 여러분들 가만히 계시면 안 되고 저랑 같이 큰 소리로 박자 맞춰서 영어를 말하고 쓰고. 오케이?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부터 간단하게 한번 점검해보고 가도록 하죠. 자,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거를 했었어요. 레슨 사에서. 자, 나는 가지고 있다 책 한 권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I have a book.
오케이, 나는 책상 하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I have a desk.
Excellent. I have a desk.
I have a desk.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공책 한 권을 어떻게 할까요?
We have a notebook.
오케이, we have a notebook.
We have a notebook.
복습을 굉장히 잘하셨네요. 자, 그러면 오늘 레슨으로 가기 전에 우리가 뭘 해야 될까요?
체조.
그렇죠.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체조부터 갑시다. Ready? Go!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Lesson five. They have a son.
그들은 아들이 있습니다. 네, 오늘의 레슨은 그들은 아들이 있습니다 라는 문장인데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have 동사, 즉 가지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죠? 자, 마찬가지로 그들에게는 아들이 있다, 즉 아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문장으로 만드시면 되는 건데요. 새로운 주어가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자, 그림 보세요. 교재에 보시면 I라고 하는 큰 여자가 이렇게 춤추고 있는 게 보이고, 그리고 세 명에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 게 보일 거예요. 즉, 내가 포함되어 있지 않고 제삼자들, 즉 그들이란 말을 우리가 주어를 가지고 이제 해볼 겁니다. 자, 영어로 그들은 뭐라고 하냐면 따라합시다. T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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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주인공 자리에 they를 넣어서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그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즉, 그들은 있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They have.
They
그렇죠. They have.
They have
누구를? 아들을, 즉 아들 한 명을 어떻게 할까요?
a son.
그렇죠. A son.
A son.
붙여서
They have a son.
Exactly. They have a son.
They have a son.
잘했어요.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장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있습니다.
They have.
오, 왜 써니하고 밥은 안 하고 있어요? 다시 정신 차리고. 그들은 있습니다.
They have.
누구? 딸 한 명을, 딸은 영어로 뭘까요?
Daughter.
오, 어디서 많이 들어는 봤는데 우리 다시 정확하게 발음해 볼까요? Daugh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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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원래는 daughter, T E R인데 조금 더 굴려서 해볼게요. Daughter.
Daughter.
They have a daughter.
They have a daughter.
Excellent. They have a daughter.
They have a daughter.
오케이, 그들은 있습니다.
They have
누가? 형제 한 명이 어떻게 할까요? A 오케이, a brother.
brother. A brother.
붙여서
They have a brother.
Very good. They have a brother.
They have a brother.
박자 맞춰볼까요? They have a brother.
They have a brother.
그들은 아들이 한 명 있습니다.
They have a son.
오케이, 그들은 딸이 한 명 있어요.
They have a daughter.
오케이, 그들은 형제가 있습니다.
They have a brother.
They have a brother.
They have a brother.
자, 입을 조금 더 크게 벌려보세요. Brother.
Brother.
They have a brother.
They have a brother.
그들은 딸이 한 명 있어요.
They have a daughter.
그들은 아들이 한 명 있습니다.
They have a son.
오케이, 써니. 그들은 딸이 있습니다.
They have a daughter.
Very good. And 그들은 아들이 있습니다. Marie.
They have a son.
Excellent. And 그들은 형제가 있습니다. Ken and Bob.
They have a brother.
Excellent. 다 같이 해볼까요? They have a brother.
They have a brother.
자, 시청자 여러분, 그들은 딸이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Fantastic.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지금 말했던 문장 써보겠습니다.
They have a son.
Okay.
They have a son.
Very good, Ken. They have A son.
Son.
오케이. 그들은 아들이 있어요. They have a son. 박자를 맞춰보세요. They have a son. 오케이. 그들에겐 딸이 있습니다. 자, 딸 스펠링이 집중해서 써봐야겠죠. 자, 티비를 보고 계신 분들도 정확한 스펠링과 정확한 발음으로 열심히 지금 말했던 문장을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내 것으로 소화가 되고 더 나아가 영포생에서부터 해방이 되겠죠? 오케이. 자, 그들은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They have a son.
오케이. 형제가 있어요.
They have a brother.
이번에는 형제가 아니라 자매. 자, 언니, 여동생, 누나 다 이 단어로 통용이 되는데요. 뭘까요?
Sister.
Wow, fantastic. 따라합시다. Sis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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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y have a sister.
They have a sister.
다시 한 번 더. They have a sister.
They have a sister.
자, 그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에겐 있습니다.
They have.
이번엔 누구냐면 할아버지래요. 자, 아빠보다 훨씬 더 한층 높은 아빠죠. 그래서 아빠라는 단어에다가 grand만 붙이면 돼요. 따라합시다. Grandfather.
Grandfather.
할아버지 grandfather.
Grandfather.
They have a grandfather.
They have a grandfather.
다시 한 번 더 박자 맞춰서 They have a grandfather.
They have a grandfather.
오케이. 그들에게는 있습니다. They have.
They have.
이번엔 누구냐면 할머니. 할머니는 뭘까요?
Grandmother.
그렇죠. 따라합시다. Grandmother.
Grandmother.
자, 시청자분들도 입을 크게 벌리시고 한번 따라해보세요. Grandmother.
Grandmother.
They have a grandmother.
They have a grandmother.
그들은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They have a grandfather.
오케이. 그들은 자매가 있습니다.
They have a sister.
그들은 할머니가 있어요.
They have a grandmother.
그들은 형제가 있습니다.
They have a brother.
Excellent. They have a brother.
They have a brother.
그들은 할머니가 있어요.
They have a grandmother.
Excellent. 굉장히 잘하셨습니다. 써보겠습니다.
They have a sister.
그렇죠. They have a sister.
They
티비를 시청하시는 분들도 정철 티비 홈페이지에서 worksheet를 다운로드 받으시거나 교재를 구매하셔서 반드시 쓰셔야 합니다. 열심히 한번 써보세요.
have a
자, they have a grandmother. They have a grandfather.
grandfather.
오케이.
They have a grandfather.
문장이 끝나면 언제나 찍어주는 period, 마침표.
Have a
자, 나는 아 그들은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They have a grandfather.
오케이, 그들은 할머니가 있어요.
They have a grandmother.
그들은 딸이 있어요.
They have a daughter.
오케이, 다시 한번 they have a daughter.
They have a daughter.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큰 소리로 해보세요. They have a daughter.
They have a daughter.
그들에게는 아들이 있습니다.
They have a son.
요번에는 우리가 했었던 거 너무나 다 아는 거예요. 나는 아들이 하나 있어요. 어떻게 할까요?
I have a son.
어, 굉장히 쉽죠? I have a son.
I have a son.
나는 딸이 하나 있어요.
I have a daughter.
나는요, 형제 한 명이 있어요.
I have a brother.
I have a brother.
I have a brother.
박자 맞추세요. I have a brother.
I have a brother.
오케이, 나는 딸이 하나 있어요.
I have a daughter.
아들이 하나 있어요.
I have a son.
실제로 저는 아들이 진짜 하나 있죠. 그죠? 네. 저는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I have a son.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써보세요. I have, 박자 맞춰서 예쁜 글씨로 I have a son.
I have a son. I have a son. I have a daughter.
I have a daughter. 주어만 바뀌었을 뿐이지 나머지 똑같습니다. 한 명이 있기 때문에 앞에 a가 붙었다는 거 다들 아시죠? a 빼먹지 말고 잘 한번 써보세요. I have a son. I have a daughter. I have a brother. 제가 보니까 처음 우리가 레슨 일 지난주에 수업 시작했을 때보다 지금 훨씬 빠른 속도로 예쁜 글씨로 잘 쓰고 계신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도 저희를 보고 감탄만 하실 게 아니라 본인의 실력으로 만드셔야 합니다. 같이 쓰시고 같이 박자 맞춰서 큰 소리로 따라하는 거 아시죠? 자, 그러면 drill four 계속 갑니다. 이번에는 주어가 우리예요. 우리. 자, 우리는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We have.
누가? 아들 한 명이 a son 붙여서
We have a son.
오케이, we have a son.
We have a son.
우리는 있습니다.
We have a grandfather.
누가? 할아버지가 붙여서
We have a grandfather.
그렇죠. We have a grandfather.
We have a grandfather.
우리는 딸이 하나 있어요.
We have a daughter.
We have a daughter.
We have a daughter.
입을 더 크게 벌려보세요, 써니. We have a daughter.
We have a daughter.
우리는 할아버지가 있어요.
We have a grandfather.
자, 써니하고 밥. 우리는 아들이 있어요.
We have a son.
약간 문장이 이상하다. 여러분, 써니하고 밥은 절대 십 대 대표, 삼십 대 대표입니다. 남남이에요. 자, 마리하고 켄. 우리는 딸이 있어요.
We have a daughter.
오케이. 자, 시청자 여러분, 우리에게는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Beautiful. 다 같이. 우리는 할아버지가 있어요.
We have a grandfather.
Excellent. 써보겠습니다.
We have a son.
음, 좋아요. We have a son. 읽으면서 예쁜 발음으로 We have a grandfather.
We have a son. We have a grandfather. We have a
Mm-hmm. Very nice.
Father.
Okay, very good writing.
We have a daughter.
We have a daughter.
Daughter.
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예쁜 글씨로 또박또박 쓰셔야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읽으면서 발음을 하시면서, 오케이?
We have a daughter.
음. 자, 우리에게는 딸이 있어요.
We have a daughter.
daughter. 우리에게는 할아버지가 있어요.
We have a grandfather.
오케이, 우리는요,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We have a son.
굉장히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열심히 드릴하면서 익혔던 문장들을 영어의 뿌리를 팍팍 내리는 Let's Write!
Right.
네, Write 시간입니다. 어김없이 일 번 문제는 저랑 같이 한번 같이 풀어보고 그리고 이 번부터 마지막 문제까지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하시면 되겠죠? 자, 일 번 봅시다. 그들은 있습니다. 누가? 할머니가 이랬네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박자 맞춰서 말해볼까요?
They have a grandmother.
그렇죠. 언제나 이렇게 영어 문장은 주어, 동사 chunk 뒤에 궁금한 순서대로 말이 이어진다는 거죠. 지금까지는 아직은 목적어 하나만 나오고 있지만 우리가 앞으로는 계속 문장을 길게 길게 그리고 정확하게 만들어 나갈 거예요. 자, 그러면 그들은 있습니다. They have, 누가? 할머니가 a grandmother. 주어 동사가 묶여 있고 그 뒤에 목적어가 왔다는 거를 유념하시면서 이 번부터 팔 번까지 가보도록 하죠. 오케이?
Okay.
가보겠습니다. Ready? Start! 네, 티비를 시청하고 계신 분들도 함께 예쁜 글씨로 써보겠습니다. 다 읽으면서 주어 동사 chunk가 묶여 있고 그 뒤에 무엇이라는 게 나왔다는 거를 유념하시면서 쓰세요.
They have a brother.
오케이.
They have a daughter.
음, 오케이. 거의 다 하셨죠?
They have
다 됐나요?
a
시청자분들도 다 되셨나요? 네.
mother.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정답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오늘도 돌아가면서 한번 말해보도록 하죠. 오늘은 누구 발음이 제일 예쁜지, 박자가 누구로, 누가 제일 잘 맞추는지 제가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two. 그들은 있습니다. 누가? 딸이. 아직 워밍업이니까 우리 남학생 여러분들 같이 해볼까요? 그들은 딸이 하나 있어요. 어떻게 할까요?
They have a daughter.
Wow, very good. 다 같이
They have a daughter.
Okay, and number three. 그들은 있습니다. 할아버지가. 우리 여학생들. Ready? Go!
They have a grandfather.
Beautiful. 다 같이
They have a grandfather.
Okay, and number four. 음, Bob, your turn.
They have a son.
그렇죠. 다 같이 They have a son. Okay. And number five. 그들은 있습니다. 자매가 um, Sunny.
They have a sister.
와우, 너무 잘했는데요. 조금만 더 큰 소리로 해보세요. 그들은 있습니다. 자매가
They have a sister.
Excellent. 다 같이 They have a sister. Okay, and number six. 음, 그들은 있습니다. 형제가 이번에는 시청자분들 타임. Okay, ready? Go. Very good. 다 같이 They have a brother. Okay, and number seven. 그들은 있습니다. 딸이. 음, 이번에는 Marie.
They have a daughter.
Wow, very good. 다 같이 They have a daughter. Okay, and 마지막 number eight. 그들은 있습니다. 할머니가 Ken.
They have a grandmother.
발음이 너무 좋아요. 다 같이 They have a grandmother. Very good. 네, 진짜 잘하셨습니다. 나날이 잘 쓰고 계신 우리 학생들을 보니까요. 제가 힘이 불끈 솟습니다. 티비를 시청하고 계신 대한민국 영포생 여러분, 정철다 티비에 오시면 worksheet 있다는 거 아시죠? 꼭 미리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수업 전에 준비해 주시고 저희랑 같이 말해보고 써보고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배운 내용을 될 때까지 말해보는 Let's Talk!
Let's talk.
레슨 파이브의 Let's Talk는 내 파트너의 가족 구성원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인데요. 서로 돌아가면서 가족 구성원이 어떻게 되시는지 I have 해서 문장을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아들이 한 명 있습니다. 저는 훈이라는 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I have a son 하면은 파트너가 바로 이어서 말씀하시는데 예를 들어 우리 파트너가 역시 아들이 있는 거예요. 우리 마리님 아들 있죠? 그러면은 제 말을 듣고 바로 I have a son 역시라는 말 too 붙이시면 돼요. 따라합시다. Too.
Two.
I have a son too.
I have a son too.
Very good. 그렇게 문장 끝에 too만 붙이시면 나도 역시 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 우리 이런 말 많이 쓰죠? 나도 그래. Me too. 그죠? 네. 많이 쓰죠? 그럴 때 쓰는 too입니다. 자, 그러면 교재에 한번 보시면요. 표가 하나 있을 거예요. 왼쪽에는 나에 대해서 체크하는 게 있고 그리고 바로 옆 칸에는 partner 해가지고 파트너에 해당하는 그 칸이 있습니다. 이 표에다가 기재해 주시면서 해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해되셨죠? 만약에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내가 형제 자매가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오빠가 둘이거나 아니면 남동생이 둘이거나 누나가 둘이거나 누나가 둘이거나 이럴 때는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나는 형제가 두 명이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I have two brothers.
I have two brothers.
S가 붙이시면 되죠. 따라합시다. I have two brothers.
I have two brothers.
오케이, 그렇게 하시면 돼요.
Be ready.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다음 시간에 배울 주요 단어들입니다. 미리미리 익혀두세요. 첫 번째 단어입니다. 가다 go, go. 어디 어디에 to, to. 공원 park, park. 동물원 zoo, zoo. 상점 store, store. 체육관 gym, gym. 도서관 library, library. 극장 cinema, cinema. 네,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모두 예습해 보시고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에서 만나요. See you soon!